안녕하세요. 하이원 해피 특파원입니다. 어, 제 라카 자리가 이렇게 됐어요. 그 청소년 동계올림픽 때문에 이 공간을 비워야 된다고 연락이 와서 저희가 어, 반강제적으로 <laughs> 옮길 수밖에 없었답니다. 그래도 국제적인 행사를 치르는 거니까 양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두두두 제설 상황 실황으로 보여드리러 갈게요. 오늘 십이월 삼 일 일요일 상황이고요. 무주도 어제 오픈했는데, 아, 진짜 올해 하이원 너무한 거 있죠. 어, 조기 오픈하지 않는 대신 원래 이 주피터까지는 안 열었는데 십이월 팔 일 금요일부터 주피터, 제우스까지도 오픈하려나? 그 웹캠으로 좀 봐야 되겠네요. 그루밍만 하면 되겠네요. 엄청 싸냈네요. 날씨 상황이 올해는 좋아서, 네, 그 아테나 투랑 아테나 쓰리만 항상 오픈했는데 올해는 주피터까지, 잘하면 제우스까지도 열겠는데요. 음, 눈 보니까 너무 좋으시죠? 시즌권 패스 인증기는 자리 그대로네요. 작년에는 저희가 용평을 먼저 갔다 오고 하이원 왔을 때 따로 등록을 안 해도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올해는 엑스파이브니까 다섯 개 스키장이 통합돼서 같이 손바닥 혈관 인증이 공유되는 것 같아요. 요즘 역시 우리나라 아이티 강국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핫한 자리, 와, 제가 항상 이쪽 라인 잘 잡아 드렸는데 회원님들 중에서 음, 빨리 못 하시는 분들, 근데 여기도 잡기 너무 힘들더라고요. 최초 그 혈관 인증하는 기계 세팅이 안 되는 거 보니까 어, 팔 일 날 금요일 날 오전부터 할 것 같습니다. 미리 사전에 하면 팔 일 아침에 붐비는 걸 방지할 수 있을 텐데 좀 아쉽네요. 최초 등록은 요 일 층 데스크에서 하고요. 밸리랑 마운틴, 그리고 데일리 매일매일 하는 건 뭐 군데군데 슬로프 나가기 전에 있습니다. 저기 등산하러 오신 분들이 있네요. 어, 하이원 스키도 많이 타러 오시지만 음, 등산 코스 너무 잘 돼 있어서 특히 어, 눈 올 때 트레킹하면 정말 환상이겠죠?